자, 이렇게 해서 30분 만에 틱톡 클론 앱을 완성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딩 모르는 개발자입니다. 요즘 AI를 활용한 바이브 코딩이 매우 핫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GPT와 Cursor를 활용해서 틱톡 느낌이 물씬 나는 앱을 30분 만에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코딩을 잘 몰라도 AI만을 활용해서 얼마나 쉽고 빠르게 앱을 만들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항상 시작하던 것처럼 GPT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PT에다가 한번 저희가 만들고 싶은 앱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하고 기획을 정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30분 안에 틱톡 느낌이 나는 이제 간단한 앱을 만드는 게 목표라는 걸 좀 정리해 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페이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도 같이 이제 좀 정의를 해주면 조금 더 이제 이 GPT가 기획을 자세하게 또 내가 원하는 의도대로 진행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이제 페이지 구조랑 또 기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정리해 달라라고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구 사항을 먼저 한번 좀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첫 번째는 데이터베이스에 연결 없이 더미 데이터만 사용할 거란 걸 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베이스도 연결하면 좋지만 이게 조금 많이 복잡한 작업이고 빠르게 만들 때는 이제 클론 앱에서는 이제 DB 작업을 좀 제외하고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꼭 필요한 페이지는 메인 피드, 뭐 컨텐츠 업로드 화면, 내 프로필 화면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 바를 만들어서 페이지 이동을 가능하게 할 예정이라는 걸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비게이션 바라는 거는 이제 아래에 메뉴 바, 그래서 뭐 페이지 전환을 만들어주는 페이지라고 이제 기능이라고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인 피드 화면은 틱톡처럼 세로로 스크롤되는 카드 형태 컨텐츠를 보여준다고 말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 화면은 간단한 폼으로 이제 이미지 선택과 텍스트 입력 뭐 기능만 제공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필 화면은 내 정보랑 내가 이제 올린 콘텐츠 목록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정의하면 이 정도면 좀 저희가 틱톡에 대한 것들을 잘 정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페이지 구조랑 필수 구조를 정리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GPT가 답변을 뽑아주는데요. 한번 내용을 보면 뭐 구조 요약부터 각 페이지에 대한 기획을 정리해 주게 됩니다. 저희는 이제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는 커서를 활용해서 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실행해서 먼저 Flutter 프로젝트를 이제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Flutter를 사용하는 이유는 다른 이제 앱을 만드는 프로그램 대비 가장 좀 쉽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해당 앱을 사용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실행을 해 볼게요. 네, 이제 이렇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기본 구조를 만들어 준 걸 볼 수 있는데요. 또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제 바로 커서로 가지 않고 사용하는 이유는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기능인 가상 기기를 사용하기 위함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다양한 기기들이 보이죠. 뭐 핸드폰, 태블릿도 있고 또 같은 폰 중에서도 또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제가 이제 제 컴퓨터 화면, 그러니까 핸드폰이랑 연결하지 않고 컴퓨터 화면에 가상 핸드폰을 띄워서 여러분들께 이게 어떻게 지금 코드가 완성됐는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뭐 그 외에는 다음에 가면 뭐 어떤 버전인지 그리고 이 기기를 어떤 이름으로 저장할지가 좀 나오고요. 이걸 한번 실행해 보면 이렇게 핸드폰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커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커서에서 당연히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만들어 놓은 폴더로 가서 프로젝트를 열어주시면 똑같은 페이지인 거죠. 가 열리게 되고요. 이제 이걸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아까 GPT에서 만들었던 프로그램 기획 내용을 여기다가 좀 정리를 하고 또 필요하다면 이제 틱톡 앱에 있는 페이지들을 좀 보여주면 더 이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틱톡 앱을 실행시켜서 몇 가지 화면들, 그러니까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화면들을 좀 캡처해서 같이 데이터로 넣어주는 작업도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한번 제가 이제 그 자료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화면을 이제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홈 화면, 그리고 카메라 찍는 거, my page 기능들을 이렇게 가져와 보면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페이지를 캡처해서 가져왔고요. 그래서 이 페이지들을 각각 커서에게 넣어줘서 페이지를 설명해 주면 좀 더 이 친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저희가 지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GPT에서 이제 만들어준 기획 내용을 전체를 좀 복사를 해서 이거를 이제 커서에게 넣어줄 예정이고요. 이렇게 커서 켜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아까 보여드린 캡처한 이미지도 페이지별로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는 홈 화면 이미지를 하나 넣어줄 예정이고요.
홈 화면 이미지를 넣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카메라 찍는 이미지 넣어주고, 그 다음에 my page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면 저희가 이제 넣을 데이터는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좀 설명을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미지는 뭐 홈 화면, 두 번째 이미지는 뭐 촬영하는 화면, 세 번째 이미지는 뭐 my page 하는 화면 이걸 좀 알려준 다음에 이걸랑 동일한 이미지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면 커서가 이걸 바탕으로 이제 앱의 코드를 수정해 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저희가 만든 코드를 바탕으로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넘어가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이제 처음 실행하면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걸리네 하더라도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요. 일단은 이미지가 없어서 저렇게 나온 것 같고요. 이제 홈 화면, 업로드 화면, 그리고 my page로 가면 마찬가지로 이미지가 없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기본 구조를 조금 더 틱톡이랑 비슷한 앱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GPT를 활용해서 틱톡에 넣을 만한 이미지 3개를 좀 만들었고요. 그래서 뭐 고양이, 강아지, 팬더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 안에 넣어줘 보려고 해요. 그래서 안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주면 더 좋은데, 아까 이제 그 모바일 폰에 asset이라고 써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똑같이 동일하게 폴더를 asset이라고 만들고 그 안에다가 이미지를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끌어와서 안에 넣어주면, 자, 이미지가 폴더 안에 이렇게 들어간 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세 개가 좀 잘 들어간 게 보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한번 실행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아까 보면 그 모바일 폰은 JPG, 그러니까 그 코드에서는 JPG라고 말을 해줬고, 그 다음에 제 파일은 PNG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파일을 PNG로 좀 바꿔달라고 요청을 하고, asset 안에다가 넣어놨다. 한번 제대로 되는지 확인해달라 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실행한 다음에 보니까 사진이 잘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미지나 크기나 간격을 잘 조절하면 저 잘린 로고나 이런 부분도 잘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기능들도 다 잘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실제 만들려고 했던 것들을 보면 아래 좀 내비게이션 바도 다 다르고 조금 더 다른 기능들이 있잖아요. 아이콘과 그것들. 그래서 일단 그 기능을 다 만들진 못하더라도 저희가 그 기능을 만들어 놓긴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 바를 지금은 3개밖에 없는데 5개 뭐 친구와 알림을 추가한 버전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것들을 당연히 커서에게 알려줘야겠죠.
자, 이제 커서를 실행을 한 다음에 저희가 원래 하려고 했었던 이제 홈 화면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커서에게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만들려고 하는 디자인에 대한 캡처한 이미지들을 모두 넣어주고요. 첫 번째 사진 홈에서 하단 내비게이션 바의 디자인을 잘 확인하고 이제 최대한 동일하게 만들어 달라고, 이제 동일한 구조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색상도 동일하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제 굳이 세 개 다 넣을 필요 없고 홈 화면 하나만 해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에러가 나는데 다시 보면 없는 친구나 알람 기능은 페이지가 없다고 오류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메뉴바가 일단 좀 많이 비슷해졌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듬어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진행할 거는 하단 내비게이션 바가 아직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동일하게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일단 없는 페이지를 클릭하면 지금 오류가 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팝업을 띄워달라고 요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오류가 아닌 그냥 준비 안 됐습니다 라는 확인 버튼 누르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요청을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잘 되고 누르면 아직 준비 안 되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팝업이 저희 의도대로 잘 나왔네요. 그리고 뭐 나머지도 다 이미지 잘 뜨는 거 확인했고요. 다만 이거 팝업이 조금 너무 디자인이 별로인 것 같아요. 가능하면 틱톡처럼 좀 틱톡 스타일대로 넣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전에 디자인을 좀 보면 하단 내비게이션 바가 검은색이네요, 홈 화면은. 그래서 그걸 좀 동일하게 맞춰줘야 될 것 같고, 아이콘들도 좀 색깔이 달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 동일하게 만드는 게 목표니까 이걸 먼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홈 화면 이미지를 하나 넣어주고 홈 화면의 하단 내비게이션 바가 검정색이다, 이걸 알려주고 아이콘은 하얀색이다, 이거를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홈 버튼이랑 또 나머지 이제 기능들을 제외하면 하얀색 선만 있는 아이콘이라는 걸 알려주고 확인해서 동일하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 일단 딱 검은색으로 됐고 동일하죠? 자, 이제 그러면 처음에 저희가 이제 고치려고 했던 팝업을 틱톡 스타일대로 한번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팝업이 너무 디자인이 좀 별로여서 <laughs> 어색해서 이거를 틱톡 스타일대로 한번 바꿔달라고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만들어 줄래? 라고 요청을 하면 자, 결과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완벽히 틱톡에는 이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똑같다 할 수 없지만 잘 나오는 것 같고요. 다만 이게 아이콘이 다 하얀색으로 바뀌어서 my page로 갔을 때는 또 혹은 카메라 찍기로 갔을 때는 좀 아예 바가 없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나씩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디테일하게 가능하면 큰 거부터 시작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서 고쳐지지 않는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하나씩 고쳐가면서 바이브 코딩을 진행을 하시면 완성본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최종적으로 제가 완성한 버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완성된 버전입니다. 보시면 되게 동일하게 많이 바뀌었죠. My page도 기존에 했던 방법이랑 동일해요. 그래서 이미지를 하나 보여주고 동일하게 만들어 달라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하나씩 먼저 비교를 해보면 홈 화면도 거의 동일한 것 같고요. 오른쪽 사이드에 저것들은 구현되지 않았지만 동일한 것 같고, 카메라 페이지로 넘어가면 하단 내비게이션 바가 없어지고 동일하죠. 네, 그리고 X 누르면 돌아가고 my page로 가면 물론 이제 없는 아이콘 자체를 만들어낼 수 없다 보니까 최대한 비슷하거나 유사한 아이콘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만들어진 시간을 보니까 한 30분 만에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0분 만에 틱톡 느낌이 나는 앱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 성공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어렵진 않으셨나요? 물론 실제 앱을 만들 때는 배포나 로그인 인증이나 데이터베이스 연결 작업 등 훨씬 더 많고 복잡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웨비나에서는 이런 부분들도 최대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 오늘 바이브 코딩을 진행하는 과정도 30분 전체보다는 중간중간 좀 요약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함께 해보실 수 있는 실습형 웨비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또 콘텐츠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래서 함께 해보고 싶으신 아이디어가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면, 혹은 또 커뮤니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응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